마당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노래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서서 오른쪽에 국기가 있습니다. 국기를 향해서 경의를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차렷! 국기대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과 감사의 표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먼저 자리해 주신 종로구의회 김복동 의장님 참석하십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유찬종 서울시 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까? 네, 아직 도착이 안 하셨군요. 신상, 신상선 종로구의회 부의장님, 아, 아직 안 오셨습니까? 경정순 운영위원장님, 네, 참석을 아직 안 하셨군요. 배효희 종로구의회 행정자문위원장님, 이재강 종로구의회 의원님, 어디 계세요? 이재강 의원님, 아, 바쁘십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우리 의원님 일하시라고 바쁘십니다. 안재영 의원님, 박노섭 의원님, 김준영 의원님, 유양선 의원님, 최경애 의원님, 허전 후원회 고문님, 조남택 후원회 고문님, 김민정 후원회 자문위원님, 아, 저쪽 계신군요. 얼굴 좀 보자고요. 이쪽으로 좀 나와주세요. 네, 김민정 우리 자문위원님입니다. 고맙습니다.
김유식 장애인 복지 일자리 지원협회 회장님 어디 계세요? 박병준 대한장애인의 다트연맹 서울시협회 회장님 어디 계세요? 아, 이 앞에 계신군요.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서상호 서울코리아 색소폰 지도교수님, 아, 조금 전에 연주해 주셨죠? 아이고, 고맙습니다. 정준용 한국마사회 숭인동 지점 종로지사장님 어디 계세요? 네, 말 타고 가셨군요. 자, 송재섭 전 서울시 교육위원님, 고재방 동묘시장 상인회장님, 이봉래 종로구 탁구협회 회장님, 우명옥 숭인이동 주민자치위원장님, 한영수 창신일동 복지협회 회장님, 황윤길 숭인이동 새마을금고 이사장님, 임채옥 숭인이동 새마을금고 이사장님, 부이사장님. 바람이 좀 있습니다. 한용훈 숭인이동 새마을금고 이사장님, 배덕환 숭인 이동 새마을금고 감사님, 양영원 전국노점상연합회 동묘지역 회장님, 이병기 종로저널신문사 사장님, 아, 박성철 종로타임스 사장님, 저 뒤에 계셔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윤선호 종로신문사 사장님, 송동호 승진완구 대표님, 이계정 덕윤유린장애인 보호시설 원장님, 이 모든 분들이 저희 장애인 협회를 위해서 도와주신 고마운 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참석을 전부 하시기로 했지만 시간이 맞지 않아서 조금 늦게 오신 분도 계시고, 아, 아직 도착을 못한 분들이 있으니까 이 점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네, 지금 막 도착한 것 같습니다. 최종복 이화 동해 주민자치위원장님 어디 계세요? 최종복, 아, 저 뒤에 계신 갭인데요. 네, 앞으로 좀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타 내빈 여러분은 에, 참석하시는 대로 계속 소개를 중간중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빈 소개를 마치고 시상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국회의원 표창입니다. 네, 진영 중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참석하셨습니다. 홍영기 교장 선생님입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자, 오늘 국회의원 표창 순서인데 시상자가 누가? 회장님이 하십니까? 회장님이 하십니까? 아, 국회의원님께서 해외 순방 중이라 아, 김정일 회장님께서 대리 시상을 하시겠습니다. 예, 우리 저 김정일 회장님이 굉장히 바쁘시고 참 부지런하시고 또 우리 장애인들을 위해서 그저 나눔과 복지를 위해서 불철주야 뛰는 천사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정세균 의장님이 이 자리에 참석하셔서 여러분에게 좋은 표창을 하였지만은 부득이하게 해외 순방 중이니까 김정일 회장께서 대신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의원상 김민정, 천복숭, 한우리, 구룡비판구마루, 구룡헐코마. 자, 자, 나오세요. 표창장 김민정. 한우리 어디 계세요? 한우리. 표창장 김민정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봉사정신과 헌신적인 희생정신으로 사회와 이웃을 위해 힘써왔을 뿐 아니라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여한 공이 매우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 국회의원 정세균 대도. 자, 사진 하나 저쪽 나가 찍어주세요. 자, 사진 좀 찍어주세요. 천복성. 네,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 국회의원 정세균. 네, 여기 사진 좀 하나 주세요. 여러분, 표창받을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다음 표창자는 한우리. 한우리. 아, 저 뒤에 계시군요. 아니, 바쁩니다. 표창장 한우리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 국회의원 정세균 대도. 표창장 구룡비판 구마루. 아, 오늘 이 표창 받는 사람은 네팔 분인데 배구 선수랍니다. 네팔. 한국에 와서 어, 나마스테인 서울 대표로 있고, 그리고 엔알엔에이의 코리아 회장이며 네팔 국가 대표를 선임했으면서 한국의 우리 장애인과의 굉장히 봉사활동과 유대관계를 갖고 한국에서 봉사활동을 많이 해서 표창을 받게 됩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구룡 헐커만 씨 역시 자, 내용은 똑같습니다. 국회의원 정세균. 네, 저, 예, 사진 하나 찍으시고, 저 헐크만 씨, 우리 한국에 와서 봉사활동을 많이 하셨는데, 뭐, 좀 소개도 해주시고, 여기 잘 모르니까 인사도 좀 해주시고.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네팔에서 온 이제 구름 하르코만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서울에서 산 지 한 칠 년, 예, 네팔 인도 음식점, 그런, 예, 그 프랜차이즈 운영하면서 그 네팔 항공과 무역을 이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또 이제 많은 활동 주셔서 영광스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팔에서 우리 한국까지 와서. 자, 우리 기념 촬영 함께 해주세요. 좀 네 분이 한꺼번에 우리 회장님 가운데 서시고, 네, 가운데 서시고. 자, 우리 사진 이쪽에 좀 찍어요. 자, 네팔 배구 선수. 네팔은 나는 산악회만 있는 줄 알았더니 배구 선수도 있군요. 자, 사진 촬영 마치시고, 이제 구청장님의 시상이 있겠습니다. 아, 구청장님이 바쁘셔서, 네, 우리 저 사회복지과장님 지금 나와 계시는데 어디 계세요? 아, 예. 과장님, 저희들 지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아, 저희들한테는 할아버지 같은 분입니다. 여자분이라 할아버지라서 안 됐습니다만, 아, 많이 지원해 주는 그런 분입니다. 자, 우리 청장님을 대신해서 시상을 해주셨습니다. 에, 주식회사 장수산업 앞으로 나와주세요. 서상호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 다음에 김호철 선생님. 김호철 씨 안 나오겠어요? 네.
감사장 기단체는 평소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더불어 사는 따뜻하고 아름다운 종로를 만들기 위해 남다른 헌신과 봉사를 다해 주셨습니다. 더 나아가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하나 되는 행복한 종로가 되기를 원하면서 종로 구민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표창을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 종로구청장 김영종 대도. 자, 크게 박수 한번 주세요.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같이. 감사장 서상원님. 귀하는 평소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더불어 사는 따뜻하고 아름다운 종로를 만들기 위해 남다른 헌신과 봉사를 다해 주셨습니다. 더 나아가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하나가 되는 행복한 종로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종로 구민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표창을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 종로구청장 김영종 대도. 네, 김호철님, 아, 아, 그래. 김호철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 종로구청장 김영종 대도. 자, 기념 촬영해 주시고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종로 구민의 뜻을 대표하는 종로구의회 의장님 표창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호명하실 분은 앞으로 나와주세요.
여보세요.
천복만님, 박주연님, 한혜진님.
어, 행사 있어가지고 왔어. 폰 카메라 됐어, 안 됐어?
자, 어서 앞으로 나와주세요.
꽂아, 꽂을 일이 없.
천복만님, 박주연님, 한혜진님.
표창장 천복만. 귀하께서는 사회 구성원으로서 책임있는 삶을 살아가며 헌신과 봉사의 마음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밝은 지역사회 만들기 모범이 되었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 서울특별시 종로구의회 의장 김복동.
다음 주에 봐야 돼.
표창장 박주현.
이 일 날이나 날 추, 추석까지는 나와야지.
내용은 같습니다.
다 놀아?
표창장 한혜진.
그럼 추석 지나고 와야, 봐야 돼.
내용도 같습니다.
아이, 빨리 고쳐.
자, 기념 촬영해 주세요. 자, 멋있게 좀 찍어주세요. 우리 종로구 협회에서 제일 큰 상인데. 네, 의장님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종로구 장애인협회에서 드리는 감사장과 봉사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김정희 회장님 나와주세요. 한국기능장애인협회 종로구 회장께서 수고해 주실 다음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명하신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김복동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의장님. 아, 우리 의장님께 감사장을 드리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종로구의회 의장 김복동. 이분은 종로구의 의장으로서 종로구 발전과 구민을 위한 의회 활동과 함께 종로 구민의 장애인 협회와 장애인들을 위한 헌신적인 도움과 활동 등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한 공이 매우 크므로 이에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 사단법인 한국기능장애인협회 서울특별시협회 종로구 지회 김정녀. 박연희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박연희님.
서울 코리아 색소폰 앙상블 부회장 박연희. 이 사람은 서울 코리아 색소폰 앙상블 지도교수로 소외되고 고통당하는 이들에게 이웃사랑 실천을 앞장서서 재능 봉사활동을 하였고 종로구 장애인협회 행사에 매년 헌신적인 봉사활동 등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한 공이 매우 크므로 이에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십구일 사단법인 한국기능인 장애인협회 서울특별시협회 종로구 지회장 김정녀. 여러분 큰 박수로 좀 축하 좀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양까뜨리님, 네팔분입니다. 아, 네팔 분들이 우리 한국에서 봉사를 많이 하는데 특히 종로 장애인들과 깊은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감사장 국제 다문화 네팔 대표 얌까뜨리. 이 사람은 국제 다문화를 네팔 대표로 대한민국에 거주하는 네팔인들이 한국인들과 잘 융화되고 대한민국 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활동하고 있으며 특히 종로구 장애인협회 후원회원은, 후원회원으로 헌신적인 봉사활동 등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한 공이 매우 크므로 이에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 사단법인 한국기능인장애인협회 서울특별시협회 종로구 지회장 김정녀. 네, 다음은 봉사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호명하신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조유범님, 조유빈님, 조유범, 조유빈님. 봉사상 서울 서현중학교 삼 학년 이 반 조유범. 이 학생은 평소 장애인들에 대한 관심이 남다르게 깊고 항상 헌신적인 봉사활동 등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여한 공이 매우 크므로 이에 봉사상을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십구일 한국기능장애인협회 서울특별시 종로구 지회장 김정녀. 봉사상 서울 광성중학교 일 학년 칠 반 조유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어주시고 일선에서 행동으로 실천하는 우리 장애인들에게는 천사와 같은 분이죠. 우리 장애인들의 행복과 그리고 희망의 나눔을 함께하면서 생사고락을 같이 온 김정녀 회장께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큰 박수로 다시 한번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마이크가. 안녕하십니까. 장애인협회 회장 김정녀입니다. 대한민국을 눈부시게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루었지만 사회적 약자인 소외된 장애인들의 삶은 점점 안타깝고 가슴 아픈 현실이며 극단적인 상황 속에서 자신의 소중한 삶까지 포기하는 일부 장애인들의 심각함과 무관심 속의 사회 병리적인 현상은 장애인 인권의 고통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어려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항상 이웃 사랑을 실천하고 계신 여러분들의 관심과 애정 어린 사랑이 있어 항상 마음이 든든합니다. 오늘 매우 뜻깊은 이 시간 바쁜 와중에도 불구하시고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어 사랑하는 장애인 여러분들을 위하여 이 자리